어머니, 무슨 일로 오셨어요?
어떻게 오셨어요? 쌀 신청하러 오셨어요?
뭐? 안 들려.
쌀이요, 쌀! 쌀 신청하러 오셨어요?
그게 뭐야?
선생님, 쌀 신청하시려면 이천오백 원 주셔야 돼요.
딸? 딸 데리고 와야 돼?
아니요, 쌀이요, 쌀!
딸 멀리 사는데 딸 데리고 와야 되는 거야?
아니, 아니, 쌀! 쌀이요!
딸을 왜 자꾸 찾아?
여기요, 쌀! 쌀 신청!
나 앞이 잘 안 보여.
쌀! 쌀!
아, 쌀. 진작 좀 말하지.
네.
쌀이라 말해야 알지?
아, 소주 땡기네.
얼마라고?
이천오백 원이요.
얼마? 이천오백 원. 나 글 못 써. 네가 써줘.
그럼 이 돈 제가 쓸게요. 이거 이월달 쌀이에요. 월말에 갈 거예요.
뭐라고?
그, 가셔도 돼요.
나 갈게. 안녕.
그게 뭐냐?
어떻게 오셨어요?
그 있잖아, 그 한 번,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거.
어떤 거 말씀하시는 걸까요?
아니, 있잖아, 왜 몰라?
선생님, 자세하게 말씀해 주...
그 먹을 거 주는 거 있잖아.
먹을 거요? 음, 푸드뱅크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, 그거 말고.
일단 신분증 주세요. 저급여 신청은?
그 맨날 먹는 거 있잖아. 영세민들 다달이 받는 거 있잖아, 그거.
아, 양곡 신청하러 오셨나봐요.
뭐 연금?
아, 양곡 신청하러 오셨나 봐요.
어, 그래, 그거 얼마야?
신분증 제가 전달해드릴게요.
아니, 아, 네. 어, 선생님 주거급여 수급자셔서 만 원이에요.
왜 올랐어? 나 원래 팔천 원이었잖아. 나 팔천 원밖에 안 갖고 왔어.
아, 이거 만 원 주셔야 돼요.
네 말을 해줘야 만 원을 들고 오지. 나 이거밖에 안 갖고 왔어.
네, 제가 안내문 다 드렸잖아요.
안 돼요. 이천 원 더 주셔야 돼요.
아, 몰라. 나 돈 없어. 다음 달에 수급비 나오면 그걸로 줄게. 그때 만 이천 원 내면 되잖아.
오후에 집 가서 가지고 오세요. 돈 안 주시면 신청 안 돼요.
알았어, 오후에 올게.
네, 들어가세요.
사님, 고생 많았어요.
아, 정신 없긴 했어요. 어? 왜 이래? 어? 어?
왜 그래요?
제가 받은 돈이 이십칠만 원이 있는데요.
네, 줘봐, 내가 세볼게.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
웃지 마!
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, 세상에.
inside.
아니,
있어!
'Cause you are the
너무 너무.
그래.
one. I didn't know that you would.